그러니까 어, 이번 삐꾸러져도 말은 똑바로 하라고 그랬지. 참, 우주시대에 지금 별들이 돌아다니는데 별들이 전쟁 아니겠어요? 다 뭘 하나의 별이야. 하나의 이 우주가 지구가 이렇게 별로 떠있듯이 우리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런 존재감이 있지 않겠어요? 근데
어제 부산에서 오십 대 택배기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택배 괜히 보냈다.
생계난과 대리점 갑질로 힘들었다는 글을 남겼는데 저희 취재진이 대리점과 맺은 실제 계약서를 입수해 살펴봤습니다.
중독 포기하면 천만 에...
그 내용을 포함해서 택배기사들의 어려운 현실 집중적으로 짚어봅니다.
희한해. 근데 막 머리가 아파 죽겠더라니. 머리가 나는 뭐야, 뭔 일이.
먼저 홍성수
그 별일 아닌 것 같아도 우리는 별이 하나 떨어졌잖아요.
오랜 택배 부산 강서 지점과 택배기사가 맺은 실제 계약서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영혼을 주님께 맡기다.
계약 시 보증금으로 오백만 원을 주는 게 아니고 이자로 대체하라는 조항이 나옵니다.
그 뭔 저를 갖고 사기당한 애들이 뭐 한둘가 아니야. 일금 오백만 원 가봐.
계약 기간이 끝나면 돌려받는 돈이지만 기사들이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요구하면 돌려받기 계약서가 나왔습니다.
나는 우리는 족쇄, 족쇄. 이 돈에 그런 건 돈을 쫓아가면 안 되는 거야. 아이들아. 꿈을 쫓아가야지, 꿈.
더구나 개인 사정으로 계약 기간을 못 채우고 그만두면 계약금 천만 원을 물도록 했습니다.
꿈꾸고 애쓰고 노력하다 보면 돈은 뭐 그것이 아니야. 돈은 뭐 쭉 쓰는 게 돈이야.
숨진 김 씨가 차량에 구인가구까지 설치해줘 구인자를 구워야 한 이유는 바로 이런 족쇄 때문입니다.
아, 뭐 내가 좋아하는 걸 먹고 놀고. 니 나는 뽕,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옛날부터 우리 하, 전체 그 재산을 다 술집, 귀신집에 다 갖다 말하면 이런 설도 있는데,
계약서에 이제 가 있는 것이고요.
나 만나는 남자들은 돈을 갖다 빼돌리는 거야.
택배기사들이 돌아가야 할 수수료 가운데 일부를 대리점들이 창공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돈을 나한테 들어와야지. 나한테 들어와야 이것이 내 사람인가. 이것이 이것이.
올해 초에 공정위가 이러한 지금 만든 부산의 어떤 상황이 있어요.
돈 주지도 않고 빼돌리고 강제로 떠서 내기 전에는 의식을 의식을 아유 더러워 진짜.
일방적으로. 택배 물량이 많은 대리점 지점으로부터 지방에 기사들이 없다는데도 대리점이 모른 척 방조해 기사들 부담을 키웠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뭐 내가 뭐 그래가서 꼼지락거리는 밥 먹고 살면 되지. 뭐 꼬리 꼬적꼬리 안 보고 막 그냥 했더니 아유 지겨워요. 엄한 짓거리들을 안 하면 내가
택배기사들은 권리금 제도 또한 아무런 근거나 규정도 없이 오랜 관행으로 자리 잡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할, 아니 왜 그래?
이런 불공정한 계약과 그릇된 관행이 또 한 명의 택배기사를 몰아넣습니다.
사람 사람이 사람 조심, 불조심보다 더 무서운 게 사람이. 어째 눈탱이 잡으러 올다 보니 생강 살렸는데 무슨 만 원, 천 원도 안 깎아주는 거야. 삐져가지고 그냥 와버렸어. 아니 무슨 생강 저 한 방울에 담아놓고 무슨 만 원이야. 밭에서 저 척 해와갖고. 그런 밭에 농부는 뭐 생각하면 돈이 문제가 아니지. 근데
한 택배기사는 계약 기간이 아직 남아있는데도 수수료를 올리겠다는 대리점의 일방적인 통보를 받았습니다.
방송이 좀 돼갖고 저런 것들은 음, 저런 사람들은 처리를 해야지.
산재보험도 가입해야 되고 협회비를 내야 되고 대리점 운영하면서 추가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고
제각제각. 세상에 어떻게 사람 사람이 하다못해 우리는 길바닥에 그 정말 구걸하는
협회비란 게 뭐냐고 묻자 이런 답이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필요 없다 이래서 그냥 게다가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거지들도 그 사람이 똑바로 보여요. 그 사람한테 지 속에 있는 거야. 사람은 자존감,
압박 아닌 압박.
대전에서 한 택배 노동자의 가족은 대리점 호남의 상습적인 욕설과 폭행에 시달리다 극단적인 선택까지 시도하고 지금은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 동생의 사연을 전해왔습니다.
자존감이라는 것이 자존감, 자존심, 응? 누구나 존심, 이것 때문에 목숨 끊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 문제가 되냐.
아무 이유 없이. 네가 그렇게 일을 하니까.
택배 일이나 하고 있는 거다. 거의 사람이 죽을 생각까지 했다는 거죠. 얼마나 심하게 대우를 받았길래.
음, 들어와서
근골격계 질환 등 건강조사에서는 대리점의 암묵적인 강요로 이상 없음으로 적어냈다는 노동자도 있습니다.
거짓말로 적어서 내야 돼요. 안 아프다고. 아파도 안 아프다고 내야 돼요. 아프다고 하면 기억을 빼버리는 거예요.
이런 갑질은 택배기사의 수입과 일 년 단위 재계약 여부가 전적으로 대리점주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차를 갖고 또 일 년 이렇게 계약을 해가지고
사실상 사행주인 대형 택배 회사들은 자신들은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며 손을 놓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방송이요. 갓, 갓 엔터테인먼트거든. 갓 이코노, 갓 바이오, 갓, 음, 뭐야, 테크노, 테크노, 비,
실질적으로 이 택배 하시는 노동자들을 관리하고 직접 지휘하고 사용하는 거는 사실상 어, 이 택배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택배 회사들이 이 문제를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비.
대리점의 책임을 떠미는 구도가 지속되는 한 이른바 개인 사업자인 택배 노동자는 갑질의 늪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네가 잘났니, 내 잘, 내가 잘났니, 뭐 뭐니 뭐니 해도 난시가 있어서 큰일 났네. 눈이 당뇨가 있는데 눈이 자꾸 맛이 가려고 그래요.
에스비에스 최희원입니다.
이거는 난시 안경인데 가까이는 보면 이렇게 돋보기도 아니고 이러고 해야 보이는데 우리 선호 카메라가 정말 짱이에요.
이렇게 갑질에 과로에 올해만 열 명이 넘는 택배 노동자들이 숨졌습니다. 이 안타까운 죽음을 막기 위해서는 택배 노동시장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멋있어요. 근데 정말 음, 이렇게 하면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어떤 방안들이 거론되는지 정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난시가 있고 그리고 또 음, 노안이 와서 돋보기를 또 따로 써.
십이 년째 택배 노동에 종사하고 있는 고모 씨.
안경도 두 개 해야 돼요.
가득 찬 택배 차량, 하루 열세 시간 이상의 과로는 일상이 됐습니다.
그 동시에 된 거는 또 비싼 거야.
생계를 유지해야 할 고 씨에게 사실상 전쟁으로.
<laughs> 비싼 거 별로 안 좋아해. 돈 많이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하루에 덜어서 나오는 시간을 조정하는 거는 솔직히 많이
근데 지금 정말 최저가. <laughs> 우리 최저가요. 최 명품인데 최고의 명, 명품인데 최저가야.
지금 회사 이렇게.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고 살아야 되는 낮은 곳을 좋아해.
코로나가 본격화된 이후 모든 택배